네, 안녕하세요. 벤츠 공식 딜러 박주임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전시장에서 이번에는 제가 출시하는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릴 영상 한번 찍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출고할 차량은 S450 4MATIC 가솔린 롱바디 차량이고요. 24년식으로 이제 새롭게 나와서 굉장히 멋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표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 때 직원분 한 딜러 한 3명 정도를 알아보라고 하셨다고 해요. 근데 제가 운 좋게 또 그 딜러 3명에 들어가서 대표님이랑 인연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S클래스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굉장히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굉장히 벤츠의 또 간판 차량인 만큼 조회수도 잘 나오고 굉장히 영상이 좀 중복되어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도 간단하게 이렇게 S클래스 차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법인에서 구매하시면 지금 굉장히 할인율이 좋아요. 연말이고 또 이제 연두색 번호판으로 이제 24년도에는 변경되기 때문에 법인 명의로 알아보시는 분들은 12월에 S클래스를 많이 출고하셨습니다. 그 익스테리어는 제가 영상에서 AMG 라인 익스테리어랑 스탠다드 익스테리어 두 가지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영상을 보면 어떤 익스테리어인지 아실 것 같죠? 네, 맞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더 모던한 그런 디자인에 초점을 맞춘 스탠다드 익스테리어가 적용된 S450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아직 완벽하게 상품화가 되진 않았어요. 틴팅이라든가 PPF 보호필름 작업이, 그리고 유리막 코팅 등의 작업이 되지 않았지만 제가 원래 다 작업을 하고 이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다음 주 주중이 되면 또 너무 바빠질 것 같아서 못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녁에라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직 비닐 같은 거를 제거 안 한 점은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차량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었고요. 디지털 라이트는 벤츠 차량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 트림에 주로 적용되는 그런 헤드라이트고요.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스커트 쪽에도 이렇게 쭉 이어진 크롬 장식으로 쭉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에 overhang까지도 크롬 장식으로 이렇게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지금 굉장히 또 조명이 좋기 때문에 차량에 이렇게 반사돼서 조금 더 멋스러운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휠도 S450 24년식 차량은 이렇게 멀티스포크 휠로 출시가 되었고요. 굉장히 멋스럽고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한 그런 휠이 적용됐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 S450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에는 S450 차량과 S500 그리고 S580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S450 차량 지금 보시는 차량은 차량의 금액은 1억 8,200만 원, 네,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바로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보여드린 만큼 차량은 flush door가 S클래스는 전 트림에 적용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스탠다드 익스테리어라서 D컷 핸들이 아니라 일반적인 3스포크 휠이 적용되었습니다.
자, 안쪽에는 뭐 S클래스 실내는 뭐 말할 게 따로 없습니다. 사실 굉장히 고급스럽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최신 익스테리어가 적용돼서 가운데 저렇게 센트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굉장히 그 버튼들을 많이 없앤, 그래서 또 좀 더 차량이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그런 실내 모습입니다. Ambient light도 굉장히 이쁘고 그라데이션 효과가 이쁘게 나와서 낮이든 밤이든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발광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네, S클래스 S450 박주임이 출고하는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지금 안쪽에 아직 블랙박스 작업도 안 돼가지고 저렇게 블랙박스가 덩그러니 놓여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점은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대표적인 플래그십 세단인 모델인 만큼 굉장히 이 뒤에 퀄팅 시트가 감싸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시트고요. 이 가운데 말씀드린 대로 센트럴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크게 그리고 OLED로 굉장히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가운데 이렇게 많은 버튼들을 다 생략을 해서 이 디스플레이 안에 모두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주로 이쪽에 조금이나마 버튼들이 있는데 이렇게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다이나믹 모드와 그리고 차량을 주차할 때 360도 카메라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기본적인 많이 사용하는 그런 버튼들이 한 번에 누르면 선택하고 켜고 끌 수 있도록 준비된 버튼입니다. 가운데 이렇게 비상등 버튼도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은 지문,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볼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가운데 공간도 굉장히 멋스럽고 굉장히 차량의 전폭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하고요. C타입 두 개 제공하는 모습 보이고, 저 안쪽에 또 무선 충전 패드 안쪽에도 ambient light가 이렇게 나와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콘솔 박스 쪽에도 굉장히 넓고 사실 이렇게 S클래스는 깊진 않아요. 콘솔 박스가. 그래도 굉장히 넓게 차량의 전폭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하고요. 이렇게 밤에 좀 어두운 곳에서 또 보여드리니까 낮에 밖에 야외에서 촬영하는 것보다 실내 모습을 좀 더 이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뒷자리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또 차량이 또 롱바디 모델인 만큼 이렇게 뒤 2열 쪽에 또 이렇게 문 도어가 굉장히 길어요. 실제로 이렇게 short body랑 long body 두 차량 모두 이렇게 직접 앉아보고 타봐도 확실히 long body 모델에서 수치상으로는 한 90mm 정도 더 길지만 실제로는 진짜 정말 체감될 정도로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S450 일반 24년식 모델에는 저렇게 뒤에 MBUX 스크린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S500부터 들어가는 옵션인데 S450 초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뒤에 스크린이 장착되어서 출고가 됩니다. 뒷자리에도 역시 플래그십 세단인 만큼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아주 크게 적용이 돼 있고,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가 정말 이쁩니다. 정말 이쁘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굉장히 은은하게 빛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뒷자리에도 당연히 열선 통풍 지원을 하고 위쪽에도 보여드린 것처럼 panoramic 선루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에 승객도 굉장히 신경 쓴 그런 차량인 만큼 뒷자리에도 이렇게 공조 시스템을 추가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아래쪽에는 추가적으로 C타입 2개랑 HDMI 포트도 2개가 추가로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비닐도 안 뗀 지금 차량 모습이라서 굉장히 조금 정돈이 안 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완전한 그 새 차의 느낌을 보여주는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S450 차량은 이렇게 flush door가 적용되어 있고 파워 클로징이 또 지원을 해서 굉장히 차량을 좀 살짝만 걸쳐놔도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S클래스 굉장히 넓죠. 차량에 또 전장이 있고 전폭이 있다 보니까 충분한 공간을 제공을 하고요. 네, 위쪽에도 이렇게 뒤에 뒷차량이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차량임을 인식할 수 있게 섬세하게 이렇게 LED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S클래스 정말 앞쪽에 디지털 라이트도 그렇고 뒤쪽에 테일 램프도 굉장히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어요. 정말 너무 고급스럽고 실제로 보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완성된 그런 뒤에 헤드라이트를, 뒤에 테일 램프를 보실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트렁크 라인은 저렇게 크롬 라인으로, 크롬 장식으로 쭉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S450은 디퓨저는 따로 없고요. 크롬 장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AMG 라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옆쪽을 보시면 저렇게 디퓨저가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스탠다드 익스테리어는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디퓨저는 따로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쪽에 S450 4MATIC 이라고 적혀 있고요. 저를 통해서 또 이렇게 또 너무나도 멋진 S클래스 출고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차량을 출고하고 난 이후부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사후관리 잘해드려서 또 많은 <laughs> 고객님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이렇게 S클래스 출고 차량 한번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